자, 무엇이든 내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정성을 다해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정성이 이제 주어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예. 붓을 이 얇은 거보다 새로, 새로 드린 거 가지고 쓰시지. 예.
저 두꺼우니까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얇은 걸 쓸.
그러면 아, 그렇진 않아요. 예, 그렇지 않아요.
그래?
예. 이게, 예, 자, 무엇이든지 요거 갖고 한번 써볼게요, 일단요.
네.
예. 미음을 쓸 때 여기서 넓으면 안 좋아요. 예?
네.
넓으면 안 좋아요. 일단 이 붓보다는 저기 그
네. 그럼 아니 그걸로 쓰세요. 새 거, 새 거.
선생님 그 붓 좀 줘보세요 한번. 아니 그 붓, 예, 예.
아니,
일단 아끼시려고 안 쓰시는 것 같아.
아니 그게 아니고요.
예.
저는 얇은 게 얇은 글씨가 나와서 저게 안 돼서 그런데.
아, 예, 예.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예, 무엇이든. 자, 여기서 보세요. 이 미음은 여기 넓으면 안 이뻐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배웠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네.
그다음 여기 어깨는 좁게, 그죠?
네. 좁게.
예, 예, 무엇이든. 자, 이렇게 무. 예? 그럼 어디서 올려둘까요? 여기 공간이 비죠?
공간, 예, 거기다.
예, 예, 여기는 이응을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줘야 돼요.
이응.
이렇게.
예,
어, 어. 응? 어?
예, 무엇. 예?
예.
어, 박스 하나만, 하나만, 한 박스만.
이든.
아니, 뭐, 또 떨어져 있어?
이든. 찍고,
어쨌든,
무엇이든.
아, 그거 되게,
예?
하나.
되게 조금 써, 타겠어네.
무엇이든. 네, 예. 내가 원하면. 내가 원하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죠?
경희 씨, 이거 봐봐.
이렇게 가서, 예, 이렇게 가서,
뭐야? 어, 문자가 하나 왔는데, 보고 여기다가 신경이라고 왔어, 신경이.
예, 내가, 예,
담당자 신경이.
네.
내가, 예?
그 뭐야, 나한테 뭐,
네.
원하면,
어, 혹시 이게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나이 드셨나 봐요.
왜 저, 제가 나이 더 많을걸요?
원,
그래요?
네.
뭐 어떻게 되셨는데? 저 그래, 마흔아홉.
그러니까 제가 많아요.
그래요?
함, 함,
얘네도 안 보여.
전 다 보여요.
하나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제가 그럼 대충 읽어볼게요.
원하면, 내가 원하면, 아, 원하는 것이 있다면인데, 아, 예, 죄송합니다.
그, 언뜻 보고 나중에 뭐,
일단, 예, 원하면이라고 일단 하죠.
네.
예, 정성을, 예, 정성이 중요한 거예요. 정성. 자, 정성을 빨간 거, 빨간 거 잠깐 주시겠어요?
빨간 거 주세요.
예, 예. 원하는 것이 있다면인데 빼먹었어요, 제가. 일단.
자동 갱신 특약이 뭐야?
갱신이에요. 그게
이 물기가 약간 없어요. 말라서 그새.
중앙으로 있고.
그러시면 정성. 예, 정성을 이렇게 써볼게요. 정성이 길면 안 돼. 예? 정성이 길면 안 돼.
음, 네, 네, 네.
예.
짧게.
이렇게 옆으로 넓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예? 예, 옆으로 넓어야 돼.
음.
근데 경희 씨 몇 살인데 나보다 많다고 그래?
마흔인가 그러죠? 영희 씨도?
네, 정성.
오십칠 살이래?
이렇게 들어갔죠?
네.
예.
오십칠 살이라고?
들어갔어요. 예.
내가 몇 살 처럼 보여?
그래, 정성을 다하라.
오십오?
사십구, 사십구.
야, 아니, 회장님.
응.
밥 사야 되겠다, 오늘.
왜?
정성을.
아니, 오십오 세라고 얘기하는데 밥을 사야지.
아니 오십이 세인데 뭐 오십오 살인데 밥을
아니,
정성을.
사라 그래.
예.
내가 오십오 살이야.
<laughs> 오십이 세, 어, 형 오십, 형이 오십이 세지?
어메메, 세상에. 야,
음.
사십구, 사십구.
사십구야?
경희야.
네?
지금 몇 살 줄인지 아냐?
몇 살?
네, 퍼지죠, 이렇게.
여덟 살을 줄였는데.
그래서
대뜸 나보고
여덟 살을
아
아, 내가
줄였는데.
저기 아 우리 저기 안순 회장님보다
많을 건데 그러니까.
다하라.
더 후배이시야?
당연하지.
그지?
쟤는 뭔 소리야.
그 연습을 하시니
당연한 게 있어요. 제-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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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응.
여기서 이렇게 치고 들어가서,
야, 언니보다 더 많은데.
언니보다?
그래.
자, 이렇게 정성을 다하라.
네,
자, 이렇게 끊으시죠, 이제. 네, 끊으세요.
네, 알겠습니다.